좀 전에 서 있는 자세에서 한쪽 손을 잡고 지지하려고 하시면 조금 불안하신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아요. 그런 경우는 집안의 식탁이나 어떤 책상 같은 데다가 수건 같은 걸 깔아 놓으시고요. 지금 이 정도가 딱 식탁이나 수건, 책상 정도 높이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이때 만약 이쪽이 약한 쪽이라고 하면 건강한 쪽과 약한 쪽 똑같이 모두 팔꿈치가 이렇게 내려가게 해줍니다. 팔꿈치가 이렇게 반드시 어깨에서 그대로 내려가게 해준 상태에서 약한 쪽 발을 뒤로 이렇게 내려줍니다. 그렇게 되고 역시 건강한 쪽 다리를 좀 더 앞으로 가져가서 무릎을 살짝 구부려 주시게 되면 뒤쪽에 지금 이쪽에 뒤쪽 종아리 근육에 늘어나는 느낌이 굉장히 많이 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한 10초 정도 유지해 주시고요. 또 하실 수 있다고 하면 여기서 힘을 뒤꿈치를 살짝만 들어주시는 것도 좋아요. 한 5초 정도 버티셨다가 놓고 힘 빼시고 또다시 여러 번 반복해 줍니다. 들었다가 놓고 또 10초 동안 유지하는 것도 여러 번, 여러 번 반복해 주고요. 이 상태에서 만약 좀 늘어난 느낌이 좀 덜한다, 그 다음에 발을 너무 많이 뒤로 빼기가 어려우시다 하신 분들은 조금만 빼셔도 돼요. 조금만 빼신 대신 아까 전에처럼 수건이나 어떤 물체를 이렇게 놓고 발 앞꿈치를 여기 놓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이렇게 기대줍니다. 그러면 이 상태만 해도 저도 지금 굉장히 많이 이쪽이 당겨요. 이쪽 약한 쪽이라고 하면 이쪽 뒤에가 지금 많이 늘어나는 느낌이 납니다. 그래서 두 팔을 바닥에다 붙이고 건강한 쪽 다리 앞으로 가서 살짝 구부려 주시게 되면 약한 쪽에 이 뒤쪽이 지금 많이 늘어나게 되는데요. 아까 서 있는 자세보다 훨씬 이게 더 안정적으로 서서 스트레칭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상태에서 역시 또 10초 정도 유지하신 채로 계셨다가 하실 수 있다고 하면 뒤꿈치를 또 살짝 들어줍니다. 그리고 나서 힘 빼고, 그러면 더 많이 늘어나요. 스트레칭 잘 될 수 있습니다. 다시 뒤꿈치 들고 한 5초 한 다음에 힘 빼고, 좋아요. 그 다음에 좀 더 늘리고 싶다 그러면 발을 조금만 더 뒤로 가져갑니다. 조금 더 뒤로 가져가게 되면 훨씬 더 근육이 많이 늘어나기 때문에 잘 스트레칭을 잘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또 역시 한 10초 정도 유지하시고 잘 하시면 뒤꿈치도 드는 것까지 같이 해주시면 효과적으로 종아리를 많이 늘릴 수 있을 겁니다.